이번에는 야 이 사람아라고 제가 하나 둘 셋 되면 얼굴 잘생겼죠? 사실 제가 눈을 좀 고쳤습니다. 수술했습니다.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성형외과에서 사회를 봐줬는데 병원이 어렵다고 수술을 하라고 해서 돈을 안 줘서 어쩔 수 없이 했습니다. 괜찮죠? 자, 그래서 제가 야 이 사람아라고 우리 진심원 씨가 준 노래인데 하나 둘 셋 넷 하면 야 이 사람아. 자, 시작. 그러니까 남편이 술 먹고 들어오면 뭐라 그러지 말고 야! 그럼 남편이 뭐야? 이 사람아 다녀오셨어요. <laughs> 야 이 사람아 갑니다. 자, 헤 박수. 헤. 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소리 질러. 박서진 박수. 좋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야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하나 둘 셋. 야 이 사람아 화내면서 살지 말자. 자네도 떠나면 어떡하라고. 자, 술도 줄이고 술도 줄이고 담배도 줄이고 보약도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자. 나머지 인생 나머지 행복은 자네와 내가 오래 사는 곳. 하나 둘 셋. 야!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헤이! 우리 계룡시 대박나라고 소리질러. 계룡시 만세! 박서진 만세! 좋다! 박서진 갑니다. 하나 둘 셋. 야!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하나 둘 셋. 야! 이 사람아 화내면서 살지 말자. 자네도 떠나면 어떡하라고. 자, 술도 줄이고 하나 둘 셋. 술도 줄이고 담배도 줄이고 보약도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자.
나머지 인생, 나머지 행복은 박서진과 여러분이 오래 사는 것. 하나 둘 셋, 야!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야, 이 사람아. 유진아.
꽉 낀 청바지 갈아입고 걸음을 나섰다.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그 카페 찾아갔지만 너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 너를 의심한 내 방식대로 사랑은 싫어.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척했어. 내가 알지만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다시 한번 마음 돌려 내게로 돌아와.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그 카페 찾아갔지만 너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 너를 이해 못한 내 방식대로 사랑은 싫어. 왠지 너를 놓칠 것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일이 난 무척 두렵소. 내가 네 오백십 년 팔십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너를 의심 못한 내 방식대로 사랑은 탓으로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일이 난 무척 두렵소. 내가 네 오십 년 팔십 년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옥주야, 사 번 오 번 뼈 나갔다. 아이고, 아유, 나갔어. 아유, 자, 정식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나는 트롯계 오뚜기 강유진 인사드리겠습니다. 와, 진짜 이게 다 내 팬클럽이었으면 좋겠다. 자, 진심으로. 오늘 좀 팬이 늘어날까? 한 열 분 정도 늘어나겠지? 자, 남자에서는 박서진이가 있다면 여자에선 누가 있다? 오유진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자, 강유진이 있다. 자, 다 들었어. 바로 앞에 앉아가지고 진짜 기분 더럽게 하고 있어. 자, 네, 아, 오케이. 아예 충분히 이해하고요. 자, 어떻게 첫 번째 무대 잘 보셨어요? 세상에, 나 왜 이렇게 자꾸 이렇게 가슴이 벅차지? 이 사람들이 나만 자꾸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이따 박서진을 계속 기다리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자, 그 다음 곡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저희 부모님을 위해서 제가 만든 곡이에요. 당신은 넘버원 들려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자, 후레쉬 좀 켜주실래요? 당신이 걸어왔던 길, 고단했던 인생길, 이제 아주 조금 편해졌는데 인생은 참 고생 많았어, 잘 살아왔어. 이 한마디로 담기 부족한 내 인생을 토닥토닥 두드려주던 당신이 흩어진다. 어찌 표현할 수 있을까? 보석 같은 내 사랑, 이거 하나만 기억해줘요. 당신은 내 인생의 넘버원. 고생 많았어, 잘 살아왔어. 이 한마디로 담기 부족한 내 인생을 토닥토닥 두드려주던 당신이 흩어진다. 어찌 표현할 수 있을까? 보석 같은 내 사랑, 이거 하나만 기억해줘요. 당신은 내 인생의 넘버원. 하루 한 달 일 년 사계절이 가도 변치 않을 당신의 사랑, 어찌 표현할 수 있을까? 보석 같은 내 사랑, 이거 하나만 기억해줘요. 당신은 내 인생의 넘버원. 당신은 우리 세상에. 아유, 잘한다 예쁘다 소리가 그렇게 크게 들린다. 아유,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에 저희 부모님이 오셨어요. 제가 저희 부모님을 보면서 제가 노래를 불렀거든요. 저희 엄마가 저기 저렇게 서 계시고, 자, 손 한 번만 흔들어 주세요, 엄마. <laughs> 저희 아버지께서 저기 뒤에 계십니다. 네. <laughs> 그리고 저는 참 계룡이랑 인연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용남고등학교를 다녔었고, 예, 깜짝 놀라셨죠. 아유, 그리고 세상에 제 사촌 동생이 이번에 계룡대 중령으로 또 왔답니다. 성민아 어디 있니? 성민아, 이번 참에 홍보 좀 하자. 너 때문에 내가 군문화축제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 <laughs> 어떻게 네가 좀 문을 열어줘야 될 것 같아. 자, 어떻게 그 다음 곡은 좀 신나게 한번 달려볼까요? 아유, 제가 또 그럴 줄 알고 또 일단 신발을 한번 벗어 제끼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엘이디 고장 나는 건 아니겠죠? 자, 옥주야, 준비됐니? 그렇지. 아직 그거 입을 때 아니야. 그렇지? <laughs> 자, 그 다음 곡은 어, 트로트 가수가 어떻게 저런 노래를 불러? 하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싸이의 강남스타일 들려드리겠습니다. 너와 나 둘이 정신없이 가는 곳, 정처 없이 가는 곳, 정해지지 않은 곳, 거기서 우리 서로를 채워주고 서로를 깨워주고 서로를 채워주고 지금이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와우, 와우, 와우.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 와우, 와우, 와우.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이런 말이 올 줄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와우, 와우, 와우. 지금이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Wow, wow, wow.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 Wow, wow, wow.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Wow, wow, wow. 오빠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런 반전 있는 여자. 나는 사나이. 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사나이, 커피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리는 사나이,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사나이, 그런 사나이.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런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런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오빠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오오오 오빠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오오오 오빠 강남스타일. 에이 섹시 레이디. 오오오오 오빠 강남스타일. 에이 섹시 레이디. 오오오오 오빠 강남스타일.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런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런 너, 헤이 그래 바로 너. 헤이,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오빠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오오오 오빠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오오오 오빠 강남스타일. 에이 섹시 레이디. 오오오오 오빠 강남스타일. 에이 섹시 레이디. 오오오오 오빠 강남스타일. 에이 섹시 레이디. 오오오오 오빤 강남스타일, 에이, 섹시 레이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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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잠깐만. 유진 씨, 제가 무대에 올라온 이유는 뭐냐면 유진 씨한테 시선이 가야 되는데 자꾸 이 사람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요.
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시선이 일로 가야 되는데 난 이, 아니 이분이 도대체 누구냐? 사람이 개그맨이냐 뭐냐 너무 궁금해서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아, 강유진 씨 메인 댄서 김옥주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댄서예요? 비, 어.
댄서인데 얘가 얼굴을 몇, 몇 년생 같아 보이세요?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는데.
근데 저랑 동갑이에요. 근데 얘 이 얼굴에 여자친구도 있어.
야, 어. 그래? 근데 너무 잘하죠? 난 근데 유진이 네가 안 보이고 계속 이 사람만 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오늘을 노렸습니다.
야,
저기 이용호 저기 계룡 시장님 어디 계신지 모르겠네요.
시장님 어디 계세요?
시장님, 네? 집에 가셨어?
아니 아니 뒤에서 뭐 있대요, 뒤에 있대.
환장하겠네.
하여튼 저기 마지막 무대 잘해줘요, 알았지? 예.
그럼요.
그래, 우리 강유진 자랑, 강유진 자랑.
자.
일단 강유진은 진짜 노래 최고! 춤도 최고! 저도 최고입니다!
말하는 걸 보니까 좀 모자라 보입니다만 잘합니다.
<laughs> 네. 아, 이렇게 좀 쉬어갈 수 있는 그 기회를 좀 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어, 자, 이 지금부터는 제가 무대 아래로 내려갈 거예요. 여러분하고 함께 즐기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를 좀 갈라놨으니까 홍해처럼. 네네. 여러분들 너무 저한테 달려들지 마시고 제가 또 선물을 준비했잖아요. 혹시 저, 제가 무슨 선물 주는지 아세요? 그렇지, 그거 알고 있네. 로또 알고 있는 사람이 있다. 제가 이 년 동안 전국의 행사장을 돌아다니면서 로또를 뿌렸는데 어느 날 전화가 왔어. 이 등에 당첨이 됐다고. 무려 그 금액이 얼마냐면 오천사백칠십만 원. 이야, 한 번에 쪽팔리면 얼마를 받아갈 수 있다? 오천사백칠십만 원을 받아갈 수 있다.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오늘 박서진 팬들이 많이 갖고 갈 것 같아. 아이고, 씨. 강유진 팬 손 한 번만 들어봐요. 아이고, 거짓말하고 있네. 오늘부터는 제 팬 진짜 해주실 거죠? 자, 마지막 곡 신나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유진아, 잠깐만. 유진아, 마이크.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저기 시장님, 저기 음향실에 계시대. 집에 가신 게.
아, 아 그래요?
시장님, 시장님, 일로 와보세요.
시장님.
이제 유진이 한번 안아주세요.
어디요? 어, 세상에, 우리 이용호 시장님께서 제 거 유튜브를 보신대요.
예. 예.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아, 그래. 시장님 찾았는데, 아유, 예.
일단 시장님, 제가
우리 유진이 자, 이제 박서진 노래할 때 되니까 어디 갔다 오셨네. 다른 가수 내 노래, 내 노래 듣지도 않고 박서진 나올 때 되니까 이제, 이제 가야 되겠구나.
시장님 저 때문에 오신 거죠? 불이 나게.
예.
그러셨죠?
그래요.
제가 오늘 저희 시장님께 일단 로또 첫 번째로 드리겠습니다.
어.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우리 시, 어, 예, 시장님, 시장님도 박서진 좋아하세요?
아, 그럼요. 우리 조영구 더 좋아합니다.
아, <laughs>
<laughs>
시장님 사랑합니다.
역시 센스시죠.
강유진, 우리 딸내미 그 동문이거든요. 그래요.
아,
용고. 네.
어, 세상에 선배님 사랑합니다.
아이고요.
네.
야, 이 바보, 여기 저 따님이 저기라고, 고등학교라고, 아버님.
아, 그래요? 저기 시월 행사에도 좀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응. 우리 이응우 시장님께서 사실은 이렇게 향적산 우리 봄나들이 축제가 이렇게 대박 날 거라고 어떻게 예상하셨어요?
아, 그렇습니다. 오늘 특히 아까 우리 조영구 아버님께서 이렇게 멋진 행사를 같이 진행해 주셔서 너무 행복합니다. 저희 계룡시의 슬로건이 행복이 넘치는 예스 계룡입니다. 그래서 오늘 행복을 여러분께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시장님, 박서진 앞으로도 계속 부를 거죠?
아, 그렇습니다. 우리 저 정말 전국에서 오신 우리 박서진 장구의 신 팬클럽 여러분 사랑합니다.
시장님, 아무래도 저기 로또는 저기 조영구 우리 선배님께 드리는 게 맞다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그렇지.
생각합니다. 네, 아무래도 오빠가 좀 더 돈이 없어 보여.
<laughs> 그래, 그래요.
오빠가 행사를 많이 다니지만 박리다매로 가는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
시험 제가 이거 또 당첨되면 찾아오겠습니다.
네.
우리 시장님에게 계룡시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우리 향적산 봄나들이 축제를 위해서 이렇게 멋진 공연 만들어주신 박서진도 초청한 시장님께 박수!
<laughs>
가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잠깐만요. 옷 좀 갈아입고 시작할게요. 그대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라. 토요일은 밤이 좋아. 그대 바라보며 사랑할 수 있는 토요일은 밤이 좋아. 이 밤은 영원한 것 그리움이 흐르네. 어둠이 오면 외로워하며 우리들은 헤매지만 불빛이 흘러 가슴 적시는 이 도시는 아름다워. 눈을 두고 떠나가지 마라. 토요일은 밤이 좋아. 모든 연인들이 사랑할 수 있는 토요일은 밤이 좋아.
나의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수 없을까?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이제라도 살며시 나를 두고 간다면 내 마음 너무나 아쉬워. 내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가 그렇고 그렇고 하루도 하루 지나면 마음이 답답해. 돌아서 말고 시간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내 온탄 거리 가로등을 기다렸어. 그 언젠가 만났던 너와 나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 그리워지네. 자, 다같이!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잊지 않았어. 오케이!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사랑해요, 웅 오빠. 자, 옥주야 준비됐니? 자, 간다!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잊지 않았어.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유진 씨 고마워요. 너무 열정적으로 보여준 무대 고맙고, 우리 같이 또 이렇게 와, 댄서를 해준 친구에도 고맙습니다. 그래, 유진이, 유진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